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10월 6일 오늘은 수요일. 오늘 또 시장은 큰 폭의 하락을 보였고 국일제지 또한 4% 4,700원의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시간에서는 더 밀린 모습이죠. 투매의 양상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많이 어려운 시기이고요. 많이 힘드신 분들께서는 잠시 유튜브라든지 이런 주식창을 이렇게 덮고 한 달 이렇게 이 정도 또는 하루에 한 번 정도만 모바일 MTS를 정도 확인하고 이렇게 잊고 이렇게 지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이 바로 멘탈을 이겨내는 방법이고요. 우리가 이 주식을 투자한 것은 바로 미래에 대한 경제적인 자유로움을 위해서 투자를 한 것이지요. 적금을 들고서 예전에는 3년이 기본 적금 기간이었었죠. 저도 많이 적금을 들었었는데 예전에는 그랬습니다. 가장 좋았을 때는 아시죠? IMF 때 25%의 꿈의 이익률을 찾아서 투신사 어디 쫓아다녔던 그런 기억. 어쨌든 그런 것은 옛날 이야기인 것이고요. 우리가 적금을 들고서 이렇게 매일 들여다보지는 않습니다. 물론 그 당시에는 조금씩 들여다는 봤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통장을 체크하게 되면 이자가 붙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죠. MMF라든지 이런 거. 그러나 우리는 현재는 주식에 투자한 것이고요. 주식도 이제는 지난해부터 새로운 대한민국의 증시의 변화는 분명히 바뀌었습니다. 물론 코스닥은 1000이 무너졌고 코스피는 3000이 무너졌지만 현재는 바닥을 확인하는 그런 과정 중에 있다. 지금의 하락은 지수 조정에 의한 반대 매매 이런 부분들 또한 코로나의 치료제에 의해서 제약바이오 업황에 이렇게 찬바람, 된바람이 이렇게 된서리가 내리고 있는 그러한 상황으로 비춰지고, 저는 앞으로 2년 뒤 2024년, 25년 이 시기부터는 대한민국의 K바이오 시대가 도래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의 과정이라고 저는 통과 의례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러한 과정 중에 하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매일 들여다본다 손치더라도 매매할 것이라고 한다면 자주 들여다보시겠지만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는 긴급자금도 물론 아니어야 되겠고요. 현금 계좌이어야 되겠고요. 그러한 부분이라고 한다면 충분하게 하루에 한 번 정도라든지 여유롭게 주가가 많이 빠져서 그러면 한 이번에는 100주 정도 더 사볼까? 1000주 정도 더 사볼까? 10만원어치 사도 괜찮고요. 자녀를 위해서.
이렇게 여유롭게 투자하시는 것을 진심으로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우선은 기술적인 부분, 공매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우선은 모든 분들은 매매의 원칙이 있죠. 매수의 원칙, 매도의 원칙. 아직도 그러한 기준이 있지 않으신 주주분들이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 계시다라고 한다면 대단히 위험하신 분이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내가 어느 시점에 매매하고 어느 시점에 매도하고 반드시 그 원칙은 있으셔야 되고 그래야 후회가 없으십니다. 저는 밑에 여기에 보조지표라는 것이 있는데요. 모든 분들이 함께 보셔도 괜찮습니다. 제 나름의 이것 말고서도 여러 가지 병행해서 매수 매도를 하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일봉상에 또한 하나 한 가지를 저는 매수의 원칙, 매도의 원칙을 일부 한다라면 이 국일에서는 현재는 저는 매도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크게 보기 때문에 담기는 합니다. 그러면 언제 담느냐? 이렇게 일봉상에서의 매매의 모멘텀의 지표가 이렇게 파란 무릉덩이일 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과거 이러한 자리를 한번 들여다볼까요? 수치는 물론 다르겠지만 여기에 파란 무릉덩이가 있네요. 그러면 그 주가는 여기에 위치합니다. 그러면 단기적으로나 최소한 10% 정도는 오르는 그러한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파란 무릉덩이 역대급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저점에 위치한 부분, 너무 크게 하지 않아서 파란 무릉덩이, 여기도 무릉덩이가 하나가 있네요. 파란 무릉덩이 이 정도에서 한 두어 달 정도에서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요, 지난 2020년대 줄곧 코로나로 인해서 여기 코로나 가장 좋지 않을 때 가장 저점, 코스피가 1440, 1450포인트 일적의 주가입니다. 그러면서 지난해 여기에 7,000원까지를 상승을 했었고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소식이 없으면서 줄곧 이렇게 4,200, 300원대까지를 진행을 했고, 그러면서 갑자기 시장에서의 윤순길 교수의 논문인가요? 저널 발표, flexible 전극 이런 부분에 의해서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됩니다. 최근의 모습은 이러한 모습인데 이것은 미국의 두 번째 특허가 대단히 위대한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래핀에 있어서는 두 번째, 그러나 시장에서는 반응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이 가치가 평가절하가 된다든지 묻혀지는 그러한 지식은 절대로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언제건든지 간에 시장 수급을 불러올 수 있는 그러한 여건입니다.
따라서 현재는 투매로 공매도로 이와 같이 되는데, 공매도는 성장하는 기업에 있어서 저는 나중에 있어서는 반드시 공매도라고 하는 건 다시 고점에 팔아서 저점에서 그대로 수량대로 되갚아야 되는 그러한 수량이기 때문에 현재는 공매도가 500만 주가 있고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대차, 공매도 할 수 있는 물량도 1230만 주 정도를 현재 공매 세력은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가는 4,700원이고요. 따라서 저는 이렇게 일봉상에서의 모멘텀 지표가 이와 같은 모습일 때는 저는 서서히 더욱더 있는 현금이나 다른 물량을 조금 더 익절이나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저는 담아가는 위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에 대한 부분은 내일이라든지 금요일 정도라고 한다면 이것이 코스피의 지수가 되는데, 코스피 지수도 역시 바닥권에 현재 위치하고 있습니다. 2900포인트를 하고요. 코스닥 종합지수도 역시 대단히 33포인트라고 하는 투매의 양상이지 기업들의 이런 훼손 가치가 있어서 이렇게 된 것은 아니죠. 따라서 이와 같이 내일이나 모레 정도가 된다라면 대단히 모든 지표상으로서도 제 기준에 맞는 매수 시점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고 조금씩 더 공격적으로 그동안에도 이와 같이 조금씩 지수에 상관없이 캔들에 상관없이 했지만 이번에는 다른 종목에 일부 익절을 하는 그러한 상황도 저는 고려해 보겠다. 이것은 참고의 영상이지 Saeloi가 그랬다, 더 떨어졌다 이런 말은 정말 죄송스럽지만 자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에 오랜 동안 했었고 그런 부분 참고로 이 영상을 봐주시기도 하고요. 만약에 제 이 영상에서 들을 바가 없는 내용이 있다라면 과감하게 접고 쉬시거나 다른 영상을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현재 10시 10분 전을 향하고 있고요. 나스닥의 선물은 157포인트에 어제의 1% 이상의 급등을 했는데 현재 선물은 1%대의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우존스와 나스닥의 지수도 우리나라의 코스피와 코스닥처럼 모멘텀 지표를 보게 되면 그라운드 상태, 바닥권에 머물러 있어서 최소한 반등의 여지는 바닥을 확인하는 그런 자리로 이렇게 보여질 것이고요. 현재 선물은 1%대 정도가 하락을 하는 모습입니다.
환율이 상당히 급등하고 있어요. 1192원, 이제 8원 정도가 되면 1200원 선. 1200원 선은 저는 어느 정도의 경제학자는 아니지만 과거에 보게 되면 1200원 정도라면 적정선이 아닌가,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고객 예탁금을 확인해 보면 69조 7746억 원. 따라서 주가가 어느 정도 하방 경직이 되면 코스피와 코스닥의 지수가 하방 경직이 되고 하나의 양봉의 모습을 보이게 되는 순간, 물론 캔들의 모양도 확인해야 되겠지만요, 이러한 고객 예탁금이 발동할 확률은 대단히 높다. 다만 신용잔고가 24조 원에 불과하다는 것, 투매가 어느 정도 이틀째 진행이 되겠고 하루 이틀 정도 더 진행이 된다라면 담보부조건에 대한 그러한 부분은 어느 정도 공포감에 의해서 처분하지 않을까. 오늘의 그 중에 하나 33포인트 종가 무렵에 이렇게 투매 양상으로 나온 것으로 봐서는 어느 정도 마무리의 시점이 끝이 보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국일제지의 거래량을 보게 되면 전일 거래량의 92.2%, 159만 8천 주가 됐고 4% 정도, 156만 160만 주의 4%라 이렇게 어마무시한 특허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은 오늘 5만 1000주의 순매도, 그래서 357만 1400주 2.8%를 보유하고 있고요. 신한금융 여고 한번 또 거래원을 잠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열심히 담던 신한금융은 주거니 받거니에서 제로섬으로 만들었네요. 아침에 시작부터는 이곳에서 신한금융투자는 공매도 창구로서 이렇게 되는데 결국에는 보합세로, 즉 이 신한창구는 결국에 4%를 밀어주면서 4거니 8거니 이러면서 보합을 유지했다라고 하는 것. 결국에 여기에 거래 오늘 장중에 거래 내용을 보게 되면 개인들만이 치고받고 이렇게 밀려졌다. 공매 세력은 어느 정도는 13만 주가 나왔고요. 13만 2천 주가 이렇게 공매도 세력은 오늘 13만 2천 주 4,800원 평균가 열심히 눌러댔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리고 오늘 10월 6일은 거래 정지가 됐는지 몰라도 대차와 상인이 하나도 나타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대차 잔고는 1237만 주를 현재 보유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이곳을 보게 되면 기관이 64,000주, 금융투자도 최근에 공매도를 한 이러한 창구인데 이 정도 14만 주 정도가 들어온 모습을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사모펀드도 오늘은 관망을 했던 분위기고, 최소한 오늘은 국일제지뿐만 아니라 모든 종목이 파란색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외국인들이 많이 산 장이었다는 것, 개인들만 이렇게 투매 양상을 보였다는 것, 따라서 코스피와 코스닥의 지수는 끝이 서서히 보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각 종목들은 모두 다가 이러한 바닥권, 즉 과매도 영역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해서 경기 운운하는 시황에서 본 적이 있는데, 그렇다면 지난해 코로나 한창이고 할 때는 경기가 좋아서 이렇게 지수가 급등했는지 이렇게 반문하고 싶어요. 그런 분들 보게 되면 지난해는 경기가 좋아서, 코로나에서 경기가 좋아서 이렇게 급등을 했고, 종합지수 지수가 경기가 좋아서 이렇게 됐는지 도대체 어떤 생각으로 이렇게 시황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지만 아이러니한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오늘 또 전화를 거신 분이 몇 분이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고 공매도가 설쳐되고, 물론 시간이 흐르면서 이런 부분들은 자연히 해소되겠지만 최소한 대표이사나 이런 분들께서는 이렇게 주주들의 살아있음을, 주주들의 건의하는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런 부분들을 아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주식을 얼마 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직접 전화를 한번 해보시고 통화도 해보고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 그러한 것이 주주로서의 역할이 아닌가. 한 번 더 전화번호를 이렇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화번호는 02-6900에서 5500, 02-6900에서 5513 이렇게 전화를 좀 하면서 주식을 좀 더 폭넓고 기다림, 그러한 부분, 그래야지만 조금 더 위로받을 수도 있고 모르는 부분을 아시게 되고, 자꾸 어떤 분한테 물어보는 것보다는 실제 전화 한번 해서 가급적이면 공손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주가가 많이 밀렸기 때문에. 그러나 전화를 받는 주식 담당자나 이 부서의 부분들은 관여가 없어요. 시장에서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주가가 급락을 하는 이유는 우리 개인들 스스로입니다. 피투자하면서 담보부조건이 생기다 보니까 불안하고 집어던지고, 현재는 이 시장 투자 분석의 내용 매매별을 보게 되면 오늘 또 기관 투자가는 코스닥에서 1353억 원어치나 엄청나게 샀고 개인들이 파는 것이에요. 투매가 나온 것이죠.
스스로 우리는 이 주가가 밀렸다라고 해서 회사를 욕하거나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우리 투자자들, 개인 투자자들의 누워 침 뱉는 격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성장하는, 저는 대단히 큰 기업으로 성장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1등 기업의 1등 주주분들의 모습을 좀 보여주십사. 그러면서 공손하게 말하게 되면 공손하게 올 수도 있을 것이고요. 물론 전화 받는 상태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회사 관계자 절대 아닙니다. 이 국일제지뿐만 아니라 저는 다른 기업, 다른 투자하는 종목의 회사에 전화 걸 때도 꼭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제 목소리도 알아듣고 해가지고 좀 친절하게, 그리고 저 역시도 공손하게도 하고요. 이래야지만 주주와 회사 함께 성장하는, 그래서 이 1등 주주가 되고, 그러나 대표이사는 이러한 상황을 일하다 보면 모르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주주는 주주로서의 정당한 권리, 언제 나오냐 이렇게 무턱대고 기술적인 부분이 아니라 이러한 주주분들 1년 2년 투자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제품이 생산이 됐는데 이런 부분은 어떤 어필이라도 최소한 보여주지 않아야 되느냐, 어떤 무슨 연구를 한다든지 조금 더 기다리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회사 대표로서의 입장을 어느 정도 주주들한테 보여줄 필요가 있지 않느냐, 윗선에 좀 연락을 해달라라든지 이런 식으로. 그리고 11월 18일에서 19일 이번에 산타클라라 컨벤션에서 열리는 이런 박람회에는 참석을 하는지, 참석을 한다 안 한다라면 왜 안 하는지, 이번에 의미가 없는지, 다른 주문이나 이러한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그러는지, 이렇게 구체적으로 몇 가지 노트에 적은 다음에 통화를 하시면서 물어보시는 것이 저한테 묻는 것보다 또는 종토방에 묻는 것보다 훨씬 분명하고 확실합니다. 그런 방법으로 이렇게 연락도 취해 보시고 하셨으면 하는 바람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봉의 모습을 한번 보게 되면요. 여기 7,000원 선 그동안에 올해 들어서 고점을 형성했고요. 이렇게 주가가 역배열인 상황에서도 이때 기사 하나가 이렇게 큰 거래량 6,700만 주를 터지면서 상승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분께서는 차트리스트 하면서 차트의 모든 것을 녹아 있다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해석을 차트리스트가 해석할 수는 없죠.
여기서 급반등 V자 형태로 상승하는 것은 바로 기업의 가치가 또 안 와요. 갑자기 어떤 기업과 계약을 한다든지 이렇게 되면 이렇게 역배열인 이러한 상황에서도 이거보다 훨씬 더 가파르게 V자 형태로 반등이 나올 수 있고 상한가가 또 나올 수도 있는 거죠. 따라서 현재 공매도 세력이 이렇게 던지고 또 투매가 나오고 이러면서 역배열의 상황이 되었다 손치더라도 바로 우리가 밴드가 30% 30%이기 때문에 바로 상한가가 갈 수도 있는 상황의 범주 내에 있다. 따라서 기술적인 부분은 참고사항으로 하되 기업의 연구, 팩트만 우리는 믿으시면 됩니다. 그런 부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피투자는 그렇게 장기적으로 갈 적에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버티기도 어렵고요. 꼭 가급적이면 특별한 이렇게 레버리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도 방법론이 있습니다. 철저히 그런 부분도 언제 레버리지를 사용해야 될지도 연구해 보심도 아직은 그런 부분들은 주식을 얼마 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전해드리고 노하우를 하기에는 조금 아직은 이르지 않나. 가급적 현금 거래하시고 장기 투자하시기를 권하는 마음으로 나중에 그런 부분을 전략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으로서는 그렇고요. 어쨌든 주가가 대단히 좋은 특허의 발표가 나왔음에도 단 얼마 되지도 않아서 다시 주가 제자리로 된다는 것은 슬픈 현실입니다. 일단은 회사에 이렇게 어필을 하면서 내일이나 모레 정도는 시간 꼭 내어서 저도 할 건데요. 많은 주주분들도 이렇게 미래를 믿고 대면적 비전사 그래핀을 믿고 함께 먼 여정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장, 힘든 장 힘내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애 많이 쓰셨습니다.